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이카루스에 대해 말해보려 합니다. 이카루스의 아버지는 뛰어난 대장장이 다이다로스입니다. 다이다로스는 그리스의 미노스 왕국에서 왕의 명으로 미궁을 만들었습니다. 탈출하기가 불가능한 미노스의 미궁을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미궁으로 인해 그는 아들과 높은 탑에 감금됩니다. 다이다로스와 이카루스는 탑에서 탈출하기 위해 날개를 만들었습니다. 이 날개는 깃털과 밀랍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는 아들 이카루스에게 날개를 가지고도 너무 높이 날아가면 태양의 뜨거운 열기로 인해 밀랍이 녹아서 날개가 부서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이카루스는 아버지의 경고를 무시하고 날개로 하늘을 날아올랐습니다. 이 치명적인 오류로 인해 밀랍이 녹아 부서져 추락하면서 이카루스는 죽게 됩니다. 이렇게 이카루스는 자신의 무모함과 오만함으로 인해 비극적인 엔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야기에서 이카루스의 날개는 자유와 도전정신을 상징하지만 그 과정에서의 치명적인 오류는 인간이 자신의 한계를 무시하고 지나치게 과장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줍니다. 에이아이의 미래에 대해 생각하다 문득 이카루스가 떠올랐습니다. 이카루스의 이야기는 인공지능이 발전함에 따라 인간의 역할과 가능성을 생각하게 하는 좋은 비유일 것 같습니다. 큰 새의 깃털과 밀랍으로 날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날개로 하늘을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높이까지가 안전한지를 고민하고 대비해야 합니다.